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토익 그리고 G-TELP 선생님 정재현입니다. 자, 영어 대체 과목으로 보통 뭘 선택하세요? 공인인증시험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토익과 G-TELP를 가장 많이 선택하지 않을까? 그러면서도 둘 중에 어떤 시험이 나에게 좋을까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두 시험이 둘 다 그냥 영어 시험 같지만 사실은 특성이 상당히 다르기 때문에 내가 빨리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시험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아시다시피 토익은 몇 점 필요하세요? 990점 만점 중에 700점을 받으셔야 되고, 저 G-TELP 같은 경우에는 평균 100점 중에서 65점이 필요하시죠. 그죠? 자, 그러면 오늘은 제가 G-TELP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서 어떤 분이 G-TELP를 보셔야 유리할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G-TELP도 여타 다른 영어 시험과 마찬가지로요. 두 개의 파트죠. 크게 말하면 리딩 파트랑 그다음에 리스닝 파트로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리딩 파트는 독해, 문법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리스닝은 청해가 있는데 65점을 받기 위해서 다 각각 높은 점수를 받아야 될까? 사실 그건 아니고요. 여기서 G-TELP의 가장 어떻게 보면 큰 특성이 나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리스닝이 좀 많이 약해. 나 너무너무 안 들려. 라고 해도 이 청해에서 40점 정도만 받아도 문법과 독해가 상대적으로 강하다면 충분히 65점을 받을 수 있는, 다시 말하면 리스닝이 좀 약하신 분들이 선택하면 유리한 시험이 G-TELP야. 자, 그래서 문법과 독해를 그러면 얼마나 빨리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느냐가 포인트인데요. 좋은 소식은 G-TELP의 문법 유형이 몇 개밖에 없어요? 7개밖에 없어요. 다른 시험이랑 무척 다르죠. 다른 시험은 문법의 범위가 정말 많잖아요. 사실 토익 같은 경우도 문법 유형이 정해져 있습니다만 7개보다는 훨씬 많기 때문에 문법만 가지고 비교한다면 G-TELP의 압승입니다. 7개밖에 없어서 게다가 이거를 제대로 잘 정리하면 빠른 시간 안에 총 26문제 중에서 24문제를 거의 공식 암기죠. 공식 적용을 통해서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요. 이건 좋은 소식이죠. 자, 그리고 점수 확인이 빠릅니다. 시험을 보고 나서 한 3일, 짧으면 3일이고 보통 5일이에요. 5일 정도의 시간이 지나면 자기 점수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점수가 빨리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좋은 거겠죠. 그리고 또 하나의 특성이 상대평가가 아니고 절대평가입니다. 그래서 상대평가를 아시잖아요. 얼마나 많은 학생이 그리고 그 학생들의 점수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내 점수가 영향을 받지만, 그러나 절대평가는 딱 내가 필요한 그 개수만 맞추면 점수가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점수만, 그 목표한 개수만 맞히시면 돼요.
자, 그러나 이게 진실입니다. 이게 진실이에요. 65점을 받기 위해서 그렇다고 리스닝을 아예 줄 세우기로만으로 그냥 찍기만으로 점수가 나오진 않아요. 그러나 40점이면 충분하다. 그죠? 그 다음에 문법 92점은 아까 말씀드렸죠? 정말 빨리 쉽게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독해입니다. 독해는 중간 정도의 난이도라서 독해도 역시 전략이 필요해요. 자, 그래서 이 세 파트에 필요한 점수를, 이 점수를 어떻게 가장 빨리 받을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전략을 알려드리는 것이 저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기출분석 정말 열심히 했어요. 시험 보고 기출문제 분석하고 하면서 저만 한 것이 아니고요. 저와 정재현 어학연구소의 많은 그 연구원, 무서운 연구원 분들이 분석을 정말 열심히 하는 그 분들이 분석을 했더니 65점을 받기 위해서 진짜 이 전략 딱 쓰면 되겠다. 리스닝도요. 40점을 받는 그 전략이 있어요. 강의를 꼭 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문법은 너무 쉬운 거고요. 그죠? 자, 그래서 그런 전략을 이용해서 여러분의 시간이 얼마 없잖아요. 영어 빨리 끝내고 다른 공부에 집중하셔야 되죠? 2주의 시간 동안 G-TELP 65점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그 소중한 시간을 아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최근에 커넥츠에서 G-TELP 코리아의 그 2020년도죠. 가장 따끈따끈한 최신 기출 문제집이 나왔어요. 이 교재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 교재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제가 아는 그 모든 전략들, 필수 전략들을 아낌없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